안녕하세요. 반석꽃 농장입니다. 반석꽃 농장은 2000여 평의 꽃농장을 경영하면서 꽃 판로의 어려움 때문에 직접 12, 3년 전부터 꽃집을 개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꽃집과 농장을 겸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일 행사가 있어서 꽃다발 주문이 많이 오긴 왔는데 또 다른 상을 받을 때 꽃다발 받는 것보다 다른 화분으로 트렌드가 바뀌어가고 있다. 그래서 꽃다발도 물론 받는 분도 좋아하죠. 하지만 그것도 좋겠지만 이제는 트렌드가 손잡이를 잡고 있는 화분, 안 죽고 오래 살 수 있는 화분, 공기 정화도 되고 돈도 들어온다는 돈나무 중에서도 보석 금전수를 트렌드로 바꾸겠다는 것을 제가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상을 받을 때 이제 지금 이 손잡이가 있습니다. 제가 리본도 걸어 놨습니다. 옆에다 손잡이를 이렇게 잡아 가지고 이렇게 들어서 손잡이 들어서 주면 됩니다. 이를 받아 가지고 사진도 찍고 집에 가서 계속 오랫동안 수년 동안 키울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보십시오. 이게 보석금전수입니다. 자, 손잡이도 있죠. 손잡이 위에는 승승장구하세요 라는 편말도 있고, 그 옆에는 이제 뭐 축하합니다 하고 이렇게 옆에 보내는 사람 이름도 있고, 보석금전수는 여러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마디가 짧습니다. 일반 금전수하고 다릅니다. 그래서 보석금전수가 더 비싸요. 개업집에도 많이 쓰잖아요. 예, 사랑해요 이렇게 놓고 여기에다가 뭐라고 써니까 명상의 숲 옹달샘, 그래서 이렇게 인형도 있고 안에 사랑해요 있고 이렇게 DP해서 물받침은 제가 테이프로 붙여서 떨어지지 않게 물받침을 부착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내일 이렇게 축하 상 받는 분을 트렌드가 바꾸고 있는 것으로 손님이 요청해서 요청하신 대로 합니다. 꽃다발도 그 전에 받았는데 꽃다발보다 이제는 화분으로 해주세요. 이쁘게 손잡이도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 고민하다가 이것이 제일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석금전수 해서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단가도 좋고요. 꽃다발 못지않게 비슷하게 해드렸어요. 저렴하게 꽃다발하고 똑같은 가격으로. 그래서 보십시오. 자, 이게 보석 금전수를 이렇게 오늘 이렇게 해드렸는데 준비를 합니다. 내일 가기 위해서 5개, 한 7개 정도 화분으로 상 받는 사람, 뭐 꽃다발은 뭐 많이 있지만 더 많은 양이 있지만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손잡이 있어서 사랑해요. 이렇게 옹달샘. 네, 물도 이거는 다육질이라 만져보면 도톰하면 물 안 줘도 되잖아요. 보통 이렇게 만져봐서 탱탱하면은 보통 환경에 따라 다르지만 20일에서 30일 정도 안 줘도 조금씩 주시면 되겠죠. 물받이도 있으니까.
트렌드가 바뀌고 있습니다. 꽃다발 이제 옆에 꽃 예쁘죠? 아르거스 직접 농장에서 재배한 겁니다. 아르거스 날씨가 좀 싸늘하면은 이 가운데가 좀 진한 붉은색, 분홍색, 진한 색이 보이는데 뜨거우니까 그 색이 없어지고 이렇게 약간 연분홍색에서 속이 하얀색 하면서 이것도 굉장히 이쁩니다. 한 다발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판매도 택배로도 이렇게 한 다발에서 7,000원에 택배비 별도 해가지고 7,000원에 이렇게 받아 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많이 꽃집에서도 뭐 시키기도 해요. 오늘 시키면 내일 가니까. 그래서 포장해 가지고 이렇게 택배로도 필요하신 분, 꽃집에서 많이 주문이 와요. 요즘 이렇게 해서 꽃집에서도 오고 집에서 꽃꽂이용으로도 한 다발, 한 다발 아르거스 이렇게. 자, 직접 농사진 겁니다. 이것은. 자, 꽃다발, 축하 꽃다발 트렌드가 바뀌고 있다. 잠깐 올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